네, 팔월 칠일 입추에 오전에 아까 찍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뒤에 꽃이 조금씩 보이는데 왜 꽃은 안 찍어 올려주셨냐고 많이 그러셔가지고요. 지금 꽃을 또 찍어요. 그래가지고 이따 저녁 혹은 토요일날 오전 일찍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럼 함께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가격은 만 원짜리입니다. 설악초 라고 부르죠. 예, 눈이 내린 것처럼, 예, 화분 보여드리면 요거고 요게 하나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하나의 사이즈고 가격 만 원. 정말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목질도 보시면 요 정도로 두껍고 손가락, 손가락 두께 정도 되죠. 네, 설악초 이렇게 여러 개 뭉쳐 있는 거 보면 진짜 눈 내린 것처럼 보이죠. 여기에 이제 꽃이 조그만하게 피긴 했는데 꽃이 뭐 생각보다 아름답거나 그러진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엄지손가락과 비교해 주면 굉장히 작죠. 여기, 여기 흰꽃 보이시나요? 지금 굉장히 조그만하죠. 그래서 꽃은 뭐 별로 관상 가치가 없지만 이렇게 잎 자체가 눈 내린 것처럼 하얗게 꽃 피기 전에 이렇게 변하거든요. 처음에 봄에 나왔을 때는 녹색 순으로 나오다가 순지르기를 하고 나면 이렇게 여러 가지로 퍼지면서 여름에 꽃이 피기 전에 이렇게 잎들이 흰색으로 변합니다. 예, 정말 이쁘죠. 그리고 뭐 이거 월동은 어, 씨가 떨어져서 간혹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씨를 따로 받으셨다가 한 삼, 사월쯤에 다시 씨를 시-, 땅에 심어서 그렇게 월동을 하셔야 합니다. 예, 설악초입니다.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갈게요. 네, 요거는 히비스커스입니다. 히비스커스. 이렇게 색상은 거의 지금 빨강만 남아있고요. 오렌지랑 노랑도 조금 있기는 하지만 거의 다 빨간색이에요. 화분을 보시면 빨간색은 빨간색, 노랑색은 노랑색에 농장에서 심어서 왔고요. 예, 여름인데도 습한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여름 잘 나는 꽃들이라 이거랑 뭐 몇몇 꽃들은 정말 아직도 튼실해요. 네, 요게 히비스커스, 덴마크 무궁화, 뭐 하와이 무궁화 뭐 이렇게 부릅니다. 아, 예, 가격 말씀 안 드렸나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 개 보시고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황금사철입니다. 예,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일반 사철은 녹색으로 키가 많이 크는데 황금사철은 그거보다 사이즈는 좀 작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색깔이 워낙 이뻐서 조경 화단용에도 많이 쓰여요. 그래서 색깔 자체가 워낙 이뻐서요. 예, 접사 잡아드리고, 아, 당연히 월동은 잘 되고요. 나무니까. 십 센티미터 화분 가격 천오백 원입니다. 십 센티미터 지름의 화분 황금사철입니다.
네, 푸른 바고입니다. 한 이게 유월 초쯤인가 들어왔던 그 물건인데 안 팔리고 있으니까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반복하네요. 요즘은 가뜩이나 해가 그렇게 많지도 않잖아요. 그런데도 생명력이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이렇게 오묘한 색의 플룸바고가 계속 피고 지고 하니까요. 예, 손가락 크기로 꽃 크기 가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엄지 손가락입니다. 네, 멀리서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 예, 보시면 여기 이렇게 많이 진 것도 엄청나게 많이 있죠. 그렇지만 어, 유월부터 뭐 한 두 달, 세 달 정도 지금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를 반복하고 있어요. 이, 어, 해도 없고 비만 계속 온 이 여름에 이렇게 기특하게 계속 피고 있네요. 플룸바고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게 만 삼천 원이에요. 고가죠. 예, 요게 하나고 만 삼천 원짜리 플룸바고예요. 이게 월동은 조금 힘들고요. 감싸거나 그러셔야 할 거예요. 실내로 들어가시거나. 네, 플룸바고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라임라이트 여름 수국이에요. 예전에 계속 찍어봐 드렸었죠. 요즘 비가 오고 그래서 이렇게 꽃이 많이 폈는데, 꽃이 많이 펴 있는데 비를 많이 맞았더니 애들이 무거워 가지고 다 쓰러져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막 휘청휘청 되고 있죠. 그렇지만 이렇게 작은 사이즈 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나 아니면 육천 원짜리 사이즈는 워낙 짧기 때문에 뭐 잘 서 있고요. 멀리서 이렇게 잡아드리면 앞에 게 육천 원, 요게 이제 만 오천 원, 그다음부터 이만 오천 원, 사만 원, 뭐 가격은 계속 올라가는 거고요. 여기 육천 원짜리 모종이, 어, 손님, 소매 손님으로 오시면은 많이 나갑니다. 요게 가격이 참 육천 원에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요걸 심어서 키우시면 금방 저런 모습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예, 땅에 심어서 월동하고 나면 금방 잘 퍼지고요. 꽃도 많이 핍니다. 여름 수국 라임라이트입니다. 요거 만 오천 원짜리 꽃 펴 있는 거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새로 핀 것이라 이건 또 색이 엄청 선명하고 이쁘죠. 월동은 당연히 잘 되고요. 네, 미니 배롱나무, 미니 백일홍나무고요. 예, 배롱나무 큰 사이즈를 못 키우시는 분들, 요런 거 이제 정원이 없으신 분들 실내에서 보시라고 작은 사이즈로 나온 종자고요. 요게 이제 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예요. 사이즈별로 만 오천 원, 요게 이만 원, 그 뒤에 이만 오천 원짜리. 그래서 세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 아, 네 가지 사이즈, 만 원짜리 사이즈도 있습니다. 더 작은 거. 근데 요 정도는 만 오천 원 정도는 사야 꽃망울이 한 요 정도가 있으니까요. 그래도 볼품이 날 겁니다. 예, 요것도 백 일 이상, 세 달 정도 꽃을 충분히 보실 수 있고요. 당연히 해가 어느 정도 일조량이 한 세네 시간 정도는 있는 데가 꽃이 계속 피고 좋습니다. 음, 그리고 중부지방에서는, 어, 실내에서 키우시는 게 좋고요. 밖에서 땅에서 월동하실 거면 살짝 겨울에는 감싸주시는 게, 방풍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미니 백일홍이고 가격 요게 제일 주-, 잘 나가는 게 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입니다. 꽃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꿩의 비름입니다. 봄에는 요런, 요렇게만 해가지고 모종으로 팔고 있는데 지금은 꽃까지 다 올라와서 이렇게 팔고 있죠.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키도 상당히 커요. 보시면은 근데 굉장히 뻣뻣이 잘 서 있고요. 보시면은 두 뼘 정도 되니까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꽃이 필랑말랑하죠. 꽃이 피면 완전 분홍색이 되고요. 망울이 있었을 땐 요런 식으로 흰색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폈을 때는 연분홍색이에요. 요런 식으로 거의 막 벌어질랑 말랑하고 있죠. 네, 남자 주먹하고 비교해보면 요 정도의 망울들. 예, 꿩의 비름. 이게 토종 야생화라 월동은 엄청 잘 되고요. 가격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 하나가 사천 원입니다. 꿩의 비름. 네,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십, 십, 어, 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맨드라미입니다. 노란색의 맨드라미. 위에서 보면 또렷하니 좋은데 옆에는 약간 검은티티해 보이죠? 지금 약간 습해서 그런가 색상이 이렇게 변했네요. 예, 그래도 여름치고도 짱짱하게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와 있습니다. 맨드라미 가격 십이 센티미터 화분 이렇게 하나가 이천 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밥이 더 많고요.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요거는 이천 원입니다. 주먹 맨드라미예요. 닭 벼슬처럼 생겼죠, 꼭. 예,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네, 멀리서 꽃밭처럼 보여드리면 요런 모습입니다. 네, 천일홍입니다. 천일홍. 야, 아, 맨드라미 앞에 것도 뭐 씨 받아서 따로 식재하셔야 월동이 됩니다. 가끔 씨가 떨어져서 나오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천일홍도 똑같습니다. 씨를 따로 받아서 식재를 하셔야 월동이 되거나 아니면 씨가 간혹 떨어져서 월동이 가능합니다. 예, 요거 십 센티미터 지름의 화분에 들어있는 천일홍 가격 이천 원입니다. 요런 식으로 여러 개 있을 땐 요런 모습. 네, 하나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이고 엄지손가락이 요 정도예요. 요렇게 천일홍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 가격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화단에 심으시는 분들을 위한 모종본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모종 하나씩은 나가진 않아요. 검정 비닐포트에 들어있고 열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네 개, 세 개에서 사, 삼, 십이, 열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네 개, 요쪽으로는 세 개, 네 개, 세 개, 사, 삼, 십이, 열두 개 들어있는 요게 이제 육천 원입니다. 아까 그거보다는 확실히 작기, 작은 모종이고요. 아까 그거는 키워나온 거라 한 포트에 이천 원이지만 꼴로 따지고 보면 요거는 하나에 약 오백 원 꼴밖에 안 되는 거죠. 열두 개가 육천 원이니까. 예, 모종본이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낮게는 나가진 않습니다. 열두 개에 가격 육천 원입니다.
네, 아카시아 들어왔습니다. 아카시아 나무, 그 아카시아는 아니고요. 관엽 아카시아라는 게 또 있대요. 예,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이런 식으로 화분에 들어있고 길쭉하게 외목대로 쭉 올라와 있어요. 저희도 이게 처음 들어와서 확실한 거는 저희도 경매사한테 들은 말이 다거든요. 관엽 아카시아랍니다. 관엽 아카시아, 아카시아 나무가 아니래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월동은 밖에서 안 된대고요. 네, 포테리카입니다. 포테리카 한 포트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담겨 있는 게 오천 원이고요. 지금 저녁이라서 꽃이 져 있는 상태고 요렇게 오천 원입니다. 이거를, 어, 토요일 아침에 딱 찍어서 비교해 봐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가격 오천 원짜리고 오전에는 꽃이 활짝 폈다가 오후 되면 이렇게 지금 다 져 있어요. 지금 오후, 어, 다섯 시 반이거든요. 아까 한 네 시 반, 다섯 시쯤부터 이렇게 오므라들어 있었습니다. 오그라들어 있었습니다. 오전에는 활짝 펴 있거든요. 내일, 어, 팔월 팔일 오전에 딱 찍어가지고 그거까지 해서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요거는 스테비아입니다. 스테비아. 예, 설탕보다 훨씬 달다는 스테비아죠. 어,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스테비아 키우는 방법이나 뭐 이런 건 남아있고요. 월동은 조금 힘들어요. 예, 요런 식으로 당뇨 환자한테 좋은 허브라고 그래서 조금 많이 나가는 식물이죠. 스테비아고요. 예, 요게 이제 하나예요. 요렇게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요렇게 길다랗게 육천 원입니다. 요 잎을 따가지고 조리해가지고 드신다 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따가지고 깨끗이 씻어 먹어도 여기에서 설탕처럼 단맛이 납니다. 가격은 육천 원 스테비아입니다. 허브과라 밖에서 그냥 월동은 안됩니다. 손가락하고 비교해 봐드리면 잎이 요만해요. 네, 여기까지가 팔월 칠일 입추날 오전에 아까 영상 찍어 올린 다음 꽃을 또 찍어서 올려달라 하셔가지고 오후에 또 찍은 영상입니다. 어, 아까 말한 대로 포테리카 활짝 펴있는 모습까지 찍어가지고 팔월 팔일 어, 토요일날 오전 중으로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구독 혹시나 안 하신 분 여기 왼쪽에 버튼이 있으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다 돈이 들지 않는 무료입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크리에이터에게는 큰 힘이 되니까요. 예, 시청 감사드리고요. 뭐 좋은 일 많고 모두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길 빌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